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시승할 차종은 gv70 모델을 한번 타볼까 합니다. 이거 뭐 가족 중에 한 분이 네, 이 차를 뽑으셔갖고 제가 한 십 분 정도만 딱 시승을 할 예정이니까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처음부터 지금 <laughs> 빵꾸가 났는데, 네, 이게 왜, 왜 빵꾸가 났냐면 저는 기어가 이건 줄 알았어요, 지금. 네, 기어가 이 밑에 있네요. 뒤쪽에 있는데 여기다 무슨 테이프 같은 걸 붙여 놓으셨는데 이거는 왜 붙여놨는지 나중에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투톤 스타일의 스티어링 휠로 되어 있거든요. 네, 이쪽 이제 상단 쪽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 쪽은 이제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게 이제 법적으로 조금 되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포르쉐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소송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여기도 이제 좀 베이지 색깔로 하다 보니까 이 유리창에 좀 비쳐가지고 차 사고가 났다, 요렇게 이제 사고에 대한 게 이제 소송이 좀 들어와서 포르쉐에서 패소가 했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정확하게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이천십 몇 년도인가부터 나오는 모델은 아마 그 이쪽은 이제 원하는 색상으로 고를 수가 있고 여기는 포르쉐도 완전 검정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여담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스티어링 휠이 상당히 두툼해요. 두툼하고 이쪽은 이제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검정 톤으로 되어 있는 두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 two spoke wheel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드라이브 상태에 놨는데 오토 홀드가 바로 걸리네요. 자, 풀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십 분만 타볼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딱 십 분만 타보고 십 분 딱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가 그 제가 첫 느낌이 요 앞에 부분에 그 마치 뭐 벤츠 에이엠지나 뭐 요런 모델처럼 약간 굴곡이 져 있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굴곡이 져 있어갖고 약간 좀 뭐랄까 좀 스포티한 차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십사 점 오 인치였나 제가 기억이 정확하게 나진 않는데 이 와이드로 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좀 크게 느껴지네요. 근데 이게 저도 손이 좀 긴 편이거든요. 길어가지고 누를 수 있는데 지금 등받이 상태에 제 포지션 맞춘 상태에서 터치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마 이 다이얼을 좀 이용해서 하는 게, 네, 뭐 조그 다이얼 같은 거를 이용해서 하는 게 조금 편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이게 조금 더 가까웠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이 세대 모델로 변경이 된다 그러면 요거, 요 길이 부분은 약간 좀 변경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 네.
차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부드럽네요. 지금 키로수는 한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상태이기 때문에 길들이기 부분은 어느 정도 끝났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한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상태고요. 요 차는 지금 이 점 오 터보 엔진이고 거의 기본 형식이에요. 요 위에 천장 부분에도 썬루프를 옵션으로 이제 넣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도 전자식 클러스터 부분이 있거든요. 그 옵션을 넣지 않아 가지고 아날로그 클러스터하고 이쪽에 이제 그 알피엠 게이지하고 지금 디스플레이 되는 부분만 전자식으로 나와 있는 것만 지금 집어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프로토 에어컨을 제외하고는 거의 기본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웬만한 gv70 지금 계약을 넣어도 거의 한 십일 개월 정도 이상은 반도체 이슈 때문에 소요가 되기 때문에 요 부분 때문에 아마 가장 빨리 나오는 거를 선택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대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하나 있긴 합니다. 그래서 뭐 앞쪽에 조금 이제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긴 한데, 제가 이전에 이제 헤드업을 경험했던 거는 C클래스 모델이 최고 신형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 씨 삼백 모델, 네, 에이엠지 패키지죠. 그 모델이 가장 최신 모델이었는데, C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조금 확장이 되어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여, 옆에 너비가 좀 넓거든요.
서행하세요.
근데 요거는 옛날 뭐 비엠더블유 초창기에 나왔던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크기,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되는 크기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이게 휠이 이따가 제가 리뷰하면서 보긴 할 건데 좀 부드러운 서스펜션으로 되어 있긴 한데 생각보다는 좀 이 울퉁불퉁한 데서는 조금 오도도도한 그런 서스펜션의 질감이 좀 있네요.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이쪽 가다 보면은 완전 비포장 같은 도로가 좀 있거든요. 포로로, 토, 그러니까 도로를 재포장한 도로가 있는데 그 포장 도로에서 한번 달려보면 이 차의 서스펜션의 질감이 바로 한 백 퍼센트 그냥 스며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거를 한번 느껴보고 아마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아마 여러분 영상에서는 엄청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도로가 이제 일 차선 도로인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도로를 재포장했는데 좀 러프하게 포장을 해놔가지고 일 차선 도로 그 구간까지는 잘 이용을 안 해요. 그러니까 아마 이 차의 서스펜션이 별로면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에 엄청나게 튐이 있을 것 같고, 이 차가 구름과 같은 서스펜션을 장착을 했다 그러면 거기를 스무스하게 눌러갈 수 있는 아마 그런 장치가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일단 저의 첫 느낌을 말씀드리면 저는 마세라티를 타고 있기 때문에 이 안쪽이 상당히 좀 올드해요. 그냥 느낌 자체가 약간 뭐 구십 년대는 조금 오버한 것 같고요. 한 뭐 이천 년대 초반 때 나온 차 같은 그런 <laughs> 느낌으로 이렇게 좀 되어 있거든요. 뭐 가죽이 좀 덧대 있긴 한데 그런 느낌인데, 일단 요 대시보드 inlay라 그러죠. 요 디자인의 형성은 형상돼 있는 느낌은 상당히 좀, 네, 신선하네요. 네, 좀 새로운 차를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성분들이 국산차에서 이제 현대자동차를 많이 타시다가, 현대자동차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인 라인업이 대부분은 다 남성 위주의 세팅이 좀 되어 있거든요. 뭐 아주 작은 코나라던가 이런 걸 제외하군요. 근데 요 gv70, 이제 gv70 모델이 나오면서 요 디자인이 상당히 좀 여성적인 디자인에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여성분들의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고요. 이 gv70가 상당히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좀 흔하다 싶을 정도로 느끼실 수 있긴 한데, 뭐 그래도 저는 이 점 오 모델은 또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가속을 제가 조금 뭐 짧은 구간인데 해보니까 그 브이식스 모델하고는 약간 조금 차이가 있네요. 약간의 그런 차이가 기통에서 느껴지는 차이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반응 속도는 뭐 이렇게 맞물리는, 트랜스미션하고 맞물리는 속도가 아주 빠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kickdown을 잠깐 했는데, kickdown을 하게 되면 알피엠을 올리고 약간 뒤 후단에서 약간 이렇게 맞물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타고 있는 차하고는 조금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약간 좀 스무스한 느낌이다. 네, 요런 느낌이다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지금 이제 울퉁불퉁한데 지금 진입합니다. 네, 울퉁불퉁하죠. <laughs> 여기가 지금 비포장 도로인데 엄청 울퉁불퉁해요. 어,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네, 이 정도면 제가 평상시에 다니는 거에 대비로 봤을 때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원래 좀 여기까지만 갈 예정이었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진행을 하고 유턴을 한번 하던 거 할게요. 고속주행을 한번 할게요. 네, 지금 이게 지금 kickdown을 한 상태거든요. 근데 이게 차가 약간 좀 특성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밟으면 반응이 뭐라 그럴까 조금 느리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네요. 이거 지금 drive select 모드가 있으니까 이거 드라이브 모드를 네, 제가 스포츠로 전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모드는 약간 좀 저의 운전 타입하고는 좀 덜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코너링이라던가 이런 거를 한번 볼게요.
이게 사 기통 모델의 제 기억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이백구십 마력 정도였던 것 같긴 한데, 출력이 수치상 나오는 거랑 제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수입차로 한다 그러면 이백오십 마력 정도의 세팅되어 있는 차, 뭐 사오 티에프에스아이라던가 아우디 뭐 요런 모델, 또는 이제 비엠더블유 오삼공이라던가 이런 모델과 좀 비슷한 느낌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이쪽 지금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한번 조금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옮겨볼까요? 네, 이거 스티어링 휠을 제가 조정을 좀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스티어링 휠이 많이 내려갔는데 여기는 지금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이나 변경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